백팔십일 센티미터, 팔십일 킬로그램이라는 지극히 평범한 체격으로 금발머리와 홍조띤 얼굴로 경기를 완벽하게 지배하는 공격형 미드필더. 티키타카로 유럽을 제패했던 주역인 바르셀로나의 주축 이니에스타와 사비 에르난데스가 팀을 떠나고 노쇠화의 길에 접어들며 무주공산이 된 세계 최고 미드필더의 자리, 과연 누가 가장 먼저 떠오르시나요? 슈팅? 패스? 탈압박? 못하는 게 뭐야? 맨시티와 벨기에의 중심, 완성형 미드필더의 정석, 케빈 데브라이너. 축구 포지션들 중에서 미드필더는 가장 많은 능력이 요구됩니다. 기본적으로 공격력과 수비력 모두를 장착해야 하기 때문인데요. 현대축구는 미드필더 포지션을 역할에 따라 점점 세분화시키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데브라이너는 공격력과 관련된 능력치인 즉 슈팅력, 패스 정확도, 패스 시야, 탈압박, 돌파력, 준수한 스피드까지 거의 모든 장점을 장착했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펩 과르디올라의 맨체스터 시티에는 현재 활동량과 수비력까지 진화하여 그야말로 전천후 중앙 미드필더 역할을 수행하고 있죠. 그렇다면 과연 천구백구십일 년생의 덕배는 축구 인생에서 꽃길만을 걸어왔을까요? 네 살이라는 어린 나이부터 축구공과 함께 지내며 축구를 시작한 데브라이너는 어쩌면 이때 미래의 슈퍼스타가 될 조짐과도 같은 재미있는 일화가 있었습니다. 그의 최고의 장점인 킥력이 더욱 돋보이는 이유가 바로 양발을 모두 자유자재로 사용하며 양발킥에 큰 차이가 없다는 것인데요. 어린 시절 정원에서 축구를 하다 보니 주변의 꽃과 나무의 피해가 계속 가는 것을 걱정하여 약한 발이었던 왼발을 사용해서 연습을 했다고 합니다. 아, 이런 우연한 조기 교육이 바로 데브라이너의 왼발 킥력의 기초가 됐다고 하네요. 데브라이너는 열두 살이 돼서야 벨기에의 프로팀 겐트의 유소년팀에서 축구를 배우기 시작했고 이 년 뒤에는 자신이 프로로 데뷔하게 되는 친정팀 헹크로 팀을 옮기게 됩니다. 이천구 년 십칠 세의 일 군 데뷔전을 치르고 경험을 쌓은 뒤 십 십일 시즌에는 팀이 우승하는 데 주역이 되자 벨기에에서뿐만 아닌 유럽 전역의 스카우터들의 눈에 들어가게 되죠. 결국 겨울 이적 시장이 한창이던 이천십이 년 일월에 이피엘 첼시에 입단하게 되는데 당시 첼시는 유에파 챔피언스 리그를 우승했던 시즌으로 데브라이너의 자리는 쉽게 날 리가 없었습니다. 결국 반년 만에 브레멘으로 임대를 떠난 그는 시즌 내내 군계일학의 활약을 펼치며 열 골 구 어시스트를 기록, 그리고 국가대표팀에서 또한 맹활약했고 이는 벨기에가 십이 년 만에 월드컵 본선에 진출, 이후 등장하는 벨기에 골든 제너레이션이 시작됩니다. 어린 나이에 임대생 신분으로 이런 활약을 보여주자 다시 유럽의 많은 팀들이 관심을 갖게 되는데 이때 첼시에 부임했던 조세 무리뉴 감독이 데브라이너를 중용하겠다고 공언하며 다시 소속팀에 복귀시키게 되죠.
하지만 첼시와 그의 궁합은 도저히 안 맞는 것이었을까요? 개막전 출전 이후 점점 선발 출전 기회가 줄어들게 되자 십사 십오 시즌을 앞두고 다시 분데스리가의 볼프스부르크로 이적하며 첼시와는 완전한 이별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이적은 빅클럽 이적이 전부가 아닌 충분한 출전 기회와 기량을 펼칠 수 있는 곳이 최고의 이적 선택지라는 축구계의 공공연한 명언을 다시 한번 입증하는 최고의 결과를 보여줍니다. 새 팀에서 첫 시즌 만에 무려 이십 어시스트, 분데스리가 최고 기록과 타이를 이뤘을 뿐만 아니라 시즌 모든 경기 총 오십일 경기 열여섯 골 이십칠 도움이라는 엄청난 성적으로 다시 한번 유럽 무대의 존재감을 유감없이 드러냅니다. 그러자 이번에는 큰손 맨체스터 시티가 등장하여 데브라이너를 노리기 시작하는데 일 년 만에 팀의 에이스이자 주축이 된 그를 빼앗길 수 없었던 볼프스부르크와 팽팽한 줄다리기를 계속하게 되지만 결국 십오 십육 시즌 개막을 앞두고 이적이 확정되면서 다시 이피엘에 복귀하게 됩니다. 이후 꾸준히 활약하며 맨시티에서 데브라이너의 위상과 입지는 점점 커져갔고 약 오 년이 지난 현재 그는 명실상부한 팀 제일 옵션이자 에이스로 자리잡게 되었죠. 이십 이십일 시즌 시작 전까지 맨체스터 시티에서 총 이백이십이 경기 출장하여 오십칠 골 팔십구 도움이라는 미드필더로서는 엄청난 공격 포인트를 기록했고 팀은 십칠 십팔, 십팔 십구 시즌에 그토록 염원하던 이피엘 우승을 차지하게 됩니다. 또한 벨기에 국가대표팀이 이천십팔 러시아 월드컵 삼 위 등 golden generation squad로 세계 무대의 강호로 자리 잡는 과정에서도 에당 아자르 등과 함께 당당히 그 중심에 위치하게 됐습니다. 그렇다면 데브라이너가 현대 축구에 가장 적합한 최고의 미드필더라고 평가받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가장 먼저 독보적인 킥력을 들 수 있겠습니다. 킥모션에서 알 수 있듯이 다른 선수들이 절대 쉽게 구사할 수 없는 엄청난 발목 힘이 가장 큰 특징인데요. 그 능력이 양발 모두에 탑재되어 있다는 것도 간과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이 킥을 활용하여 정확한 근거리 슛, 엄청난 파워를 자랑하는 중거리 슛으로 직접 득점뿐만 아니라 세트피스까지 담당합니다. 골대 근처까지 전달되는 날카로운 킥을 구사하기도 하지만 종종 직접 무회전 프리킥도 선보이고 있고요. 현대 축구의 꽃으로 불리는 얼리 크로스도 둘째가라면 서러운 덕배입니다. 두 번째로는 시야입니다. 미드필더로서 공격수만큼의 골 숫자도 대단하지만 독보적인 어시스트 기록은 바로 데브라이너의 시야를 증명하는 결과겠죠. 숏패스와 롱패스 가릴 것 없이 거리가 문제되지 않는 정확한 킥력을 바탕으로 한 패스들은 한 경기 중에서도 수도 없이 등장하며 게임 전체를 좌지우지하는 영향력을 발휘합니다. 경기 결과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기도 하죠. 데브라이너에 대한 상대팀의 봉쇄 가능성 혹은 출장 여부 자체에 경기 전 가장 큰 포커스가 맞춰지는 이유도 바로 이 엄청난 시야를 바탕으로 한 어시스트 능력이 경기에 미치는 영향 때문이라고 보여지네요.
압박과 탈압박, 미드필더에게 요구되는 필수적인 핵심 능력이죠. 공격적인 역할을 부여받은 데브라이너의 입장에서 그의 탈압박 능력은 그를 더욱 현대축구 최고의 미드필더로 불릴 수 있게 합니다. 과거 바르셀로나의 사비 에르난데스와 이니에스타가 독보적인 체격이나 스피드는 갖추지 않았지만 간결한 패스와 상대를 파악한 뒤 순간적인 움직임만으로도 상대 압박을 가볍게 탈출하는 모습들은 그들을 세계 최고의 미드필더로 만들어주었는데요. 데브라이너 또한 그들을 연상할 수 있게 해주는 탈압박을 보여줍니다. 시야, 볼 컨트롤, 준수한 주력 등을 이용한 탈압박은 언제 봐도 감탄이 절로 나게 하네요. 이렇게 공격적인 능력의 모든 능력치가 최상인 줄만 알았던 데브라이너가 세월의 흐름에 따라 이제는 활동량과 수비력까지 겸비해가며 그야말로 완벽한 육각형 전천후 미드필더가 되어가는 모습입니다. 구십일 년생의 나이로 이제 막 전성기에 들어선 그의 발전은 과연 어디까지일까요? 그리고 맨체스터 시티가 다시 한번 이피엘의 챔피언의 자리에 오르기 위해서, 클럽의 한이 되고 있는 유에파 챔피언스리그 우승에 도전하기 위해서, 마지막으로 벨기에 국가대표팀이 계속해서 세계 최상위권을 유지하기 위해서도 케빈 데브라이너가 그 중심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해주길 기대해봅니다. 지금까지 TouchBee였습니다.